우리 지구 곳곳에는 너무도 신비로워서 마치 대지가 결코 드러내고 싶지 않았던 비밀처럼 느껴지는 장소들이 숨어 있습니다. 영원히 타오르는 불길이 빛을 밝히는 사막에서부터 신들이 직접 조각한 듯한 산맥까지 이 경이로운 장소들은 현실과 전설의 경계를 흐리게 만듭니다. 그 하나하나가 아직 밝혀지지 않은 이야기, 불가능해 보이는 세계의 한 조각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 믿기 어려운 경이로움 중 어떤 곳이 당신을 말문 막히게 만들까요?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비밀이 살아 숨쉬는 곳 피닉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유니 소금 사막, 하늘의 거울. 하늘과 땅이 하나가 되는 곳, 위아래를 잇게 되는 곳. 볼리비아의 고원지대. 깊은 곳에는 너무도 비현실적인 장소가 있습니다. 우유니 소금 사막, 지구상에서 가장 큰 소금 평원으로 10,000제곱킬로미터가 넘는 광대한 하얀 사막은 오래전 증발한 호수가 남긴 흔적입니다. 그러나 진짜 마법은 비가 내린 후에 일어납니다. 얇은 물층이 소금 위에 덮이면 이 평원은 완벽한 거울로 변해 하늘을 또렷이 반사합니다. 구름은 발 아래를 지나가고 노을은 두 번 빛납니다. 위에서 한 번, 아래에서 한 번. 그 순간만큼은 중력이 사라진 것처럼 느껴집니다. 사람들이 이곳을 하늘과 땅이 키스하는 곳이라 부르는 이유입니다. 해발 3600m 이상의 고지대에 위치한 이곳은 끝없는 수평선과 맑은 공기 덕분에 나사가 위성의 보정을 위해 사용할 만큼 평탄하고 완벽한 장소입니다. 하지만 이 아름다움 뒤에는 고요함이 있습니다. 도시도 소음도 없습니다. 오직 당신과 소금, 그리고 영원히 있을 뿐입니다. 하늘 위를 걷는 상상을 해본 적 있나요? 이 초현실적인 경이로움이 당신을 놀라게 했다면 아래에 6이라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구세주 그리스도상, 리우의 수호자. 리우데자네이루의 하늘 위 도시 전체를 품듯 두 팔을 활짝 벌린 채 서 있는 지구에서 가장 잘 알려진 조각상 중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구세주 그리스도상입니다. 꼬르꼬바두산 정상 위에 서 있는 이 아르데코 걸작은 높이가 38m에 이르며 지난 1931년부터 브라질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방문객들은 구불구불한 길을 오르거나 가파른 철도를 타고 티주카 숲을 지나 올라가는데, 그러다 갑자기 구름에 쌓인 거대한 조각상이 나타나면 마치 하늘에서 내려온 수호자를 마주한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단순한 기념물이 아닙니다. 브라질이 하나됨을 갈망하던 시기에 세워진 이 조각상은 신앙과 평화, 그리고 회복력을 상징하는 국가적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매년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이곳을 찾으며 맑은 날에는 리우의 황금빛 해변과 활기찬 거리, 그리고 푸른 대서양까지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밤이 되면 하늘을 배경으로 불빛에 비친 조각상은 마치 살아있는 듯 잠들지 않는 도시를 묵묵히 지켜보는 침묵의 수호자가 됩니다. 구세주 그리스도상은 단순한 돌과 콘크리트가 아니라 감정 그 자체입니다. 그 거대한 크기를 올려다볼 때 터져나오는 탄성 군중 속에 드리운 고요. 그리고 인간의 신앙과 건축의 위대함이 교차하는 지점에 서 있다는 깨달음이 모두 이곳에 담겨 있습니다. 자, 당신에게 묻습니다. 만약 이 장대한 조각상의 발치에 설 기회가 주어진다면 경외심에 차 올려다 보겠습니까? 아니면 눈을 감고 두 팔을 그처럼 활짝 벌려 보시겠습니까? 만약 이 경이로움이 이미 당신의 여행 버킷리스트에 올라 있다면 댓글에 하나라고 적어주세요. 피사의 사탑, 아름다운 실수. 이탈리아 피사는 건축사에서 가장 유명한 실수 중 하나가 우뚝 서 있습니다. 바로 피사의 사탑입니다. 높이 56m에 달하는 이 우아한 종탑은 원래 기울어질 운명이 아니었습니다. 건설은 1173년에 시작되었으나 세 번째 층을 올릴 즈음 부드러운 지반이 가라앉으며 탑이 한쪽으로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재앙이 될 뻔한 일이 걸작으로 변한 순간이었습니다. 수세기 동안 기울기는 점점 심해져 가장 위험할 때는 5도 이상 기울어졌습니다. 공학자들은 언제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다고 두려워했지만 이 탑은 전쟁과 지진, 심지어 제2차 세계대전의 폭격 속에서도 살아남았습니다. 현지인들은 기적이 지켜주었다고 믿었습니다. 20세기 말 사탑은 영원히 무너질 위기에 처했습니다. 1990년 전문가들은 급히 보수에 나서며 일반인의 출입을 막았습니다. 거의 10년에 걸친 정밀한 작업 끝에 공학자들은 탑을 45cm 바로잡는 데 성공했습니다. 완전히 바로 세우지는 않았지만 최소한 무너짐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피사의 기적의 광장에 모여 이 아름다운 실수를 바라봅니다. 어떤 이는 탑을 떠받치는 듯한 장난스러운 사진을 찍고 어떤 이는 시간과 중력 그리고 논리를 거스른 이 건축물을 경외심 속에 바라봅니다. 결코 존재하지 말았어야 할 건물이 이제는 세상에서 가장 상징적인 경이 중 하나가 된 것입니다.
레이니스피아라 해변, 아이슬란드의 검은 모래 신비. 이곳은 단지 해변이 아니라 전설이 파도와 함께 부서지는 장소입니다. 금빛 해변은 잠시 잊으세요. 아이슬란드 남부 해안에 위치한 레이니스피아라 해변은 섬뜩할 만큼 아름다운 장소입니다. 땅은 검고 바다는 거칠며 바람은 고대 신화의 속삭임을 품고 있습니다. 이 해변은 용암이 대서양의 거센 파도에 닿아 식으면서 형성된 칠흑 같은 화산 모래로 유명합니다. 해변 앞에는 레이니스드랑가르라는 바다 바위 기둥이 솟아 있으며 마치 거인의 뼈처럼 보입니다. 아이슬란드 전설에 따르면 이 바위들은 한때 배를 끌고 가려다 햇빛을 받아 돌로 변한 트롤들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소리, 파도가 부딪히는 굉음은 절대 농담이 아닙니다. 이곳의 조수는 매우 강력하며 종종 관광객들을 방심하게 만듭니다. 현지인들은 그것을 스니커 웨이브라 부릅니다. 아름답지만 치명적인 파도입니다. 해변 뒤편에는 육각형 현무암 기둥이 절벽을 형성하고 있으며 신들에게 닿는 계단처럼 층층이 쌓여 있습니다. 이 초현실적인 장소가 왕좌의 게임과 수많은 판타지 영화에 등장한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이 신화로 가득한 해안선을 걷는 용기가 있나요? 레이니스피아라 해변이 소름 돋게 했다면 아래에 5이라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모스타르 다리, 세상을 잇는 돌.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의 중심에는 시간 속에 얼어붙은 돌, 무지개처럼 아름다운 다리가 아치 모양으로 걸려 있습니다. 바로 스타리 모스트, 즉 모스타르 다리입니다. 16세기 오스만 제국 시절 지어진 이 다리는 한 경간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네레트바 강이 에메랄드빛 물 위를 28m 가로지르고 수면 위로는 거의 24m 높이 솟아 있습니다. 수세기 동안 이 다리는 단순한 통로가 아니라 서로 다른 문화와 종교, 그리고 사람들을 잇는 화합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름다움은 때로는 쉽게 무너집니다. 1993년 보스니아 전쟁 당시 이 다리는 파괴되어 400년 넘게 지켜온 강 속으로 무너져 내렸습니다. 모스타르 사람들에게 그 상실은 곧 정체성의 상실과도 같았습니다. 그러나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모든 돌을 하나하나 복원하거나 재현하는 지난한 노력을 거쳐 2004년 마침내 다리는 원래 모습 그대로 다시 일어섰습니다. 역사의 부활이었습니다. 오늘날 스타리 모스트는 다시 살아있습니다.
현지인들은 아찔한 높이에서 강물 속으로 뛰어내리는 오래된 용기의 전통을 이어가고 관광객들은 그 모습을 구경하며 미끄러운 돌 위를 걸어 다리의 심장을 느낍니다. 모스타르 다리는 단순한 건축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내의 이야기이자 역사가 부서져도 다시 이어 붙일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발걸음만이 아니라 희망까지도 품고 있는 돌의 아치인 것입니다. 오로라 보레알리스, 불타는 하늘. 극지방의 하늘 높이 몇 달 동안 끝나지 않는 밤이 이어지는 곳에서 특별한 기적이 펼쳐집니다. 하늘이 춤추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에메랄드빛, 보랏빛, 붉은빛의 물결이 어둠 속에서 반짝이며 마치 우주 자체가 살아있는 듯한 장관을 보여줍니다. 이것이 바로 오로라 보레알리스 북극광 자연이 빚어낸 가장 숨막히는 걸작입니다. 이 신비 뒤에는 과학이 숨어 있습니다. 태양에서 날아온 전하 입자들이 지구의 자기장과 충돌하면서 에너지를 방출해 밤하늘을 수놓는 것이지요. 가장 눈부신 장면은 노르웨이, 아이슬란드, 캐나다, 알래스카 등 북극권에서 펼쳐지며 눈과 침묵이 이 우주의 발레를 위한 완벽한 무대가 됩니다. 고대 문화에서 오로라는 단순한 아름다움 이상의 의미였습니다. 바이킹은 그것이 전사의 갑옷에서 반사된 빛이라고 믿었고, 사미족은 죽은 자의 목소리가 하늘을 가로지른다고 속삭였습니다. 오늘날에도 그 아래에 서 있는 순간을 설명하기는 어렵습니다. 정적 경이로움, 그리고 우주가 숨쉬는 듯한 감각, 그 모든 것이 동시에 다가옵니다. 이것은 단순한 광경이 아니라 하나의 체험입니다. 살을 에는 차가운 공기, 얼어붙은 풍경의 고요, 그리고 갑자기 하늘을 뒤덮는 색의 폭발. 그 순간 시간은 멈추고 당신은 자신보다 훨씬 큰 무언가의 일부가 됩니다. 그렇다면 질문입니다. 만약 당신에게 이 천상의 춤을 직접 볼 기회가 주어진다면 조용히 바라만 볼까요? 아니면 진짜 마법을 믿어버릴까요? 돌로미테, 이탈리아의 창백한 산맥. 이탈리아 북부 알프스가 뾰족한 첨탑처럼 솟아오르는 곳에 거인들이 조각한 듯한 산맥이 있습니다. 바로 돌로미테입니다. 창백한 석회암 절벽은 석양에 물들면 분홍빛과 황금빛으로 불타오르며 현지인들은 이를 엔로사디라라 부릅니다.
이 장관은 노련한 여행자조차 말을 잃게 만듭니다. 이 봉우리들은 단순히 아름답기만 한 것이 아니라 매우 고대의 존재입니다. 2억 5천만 년 전 선사시대 바닷속에 묻힌 산호초가 형성한 흔적이 오늘날의 돌로미테로 남아 있습니다. 지금은 전 세계에서 모여든 등반가 스키어, 그리고 몽상가들을 불러 모으지요. 하지만 이 산맥에는 어두운 역사도 있습니다. 제1차 세계대전 동안 이곳은 전장이 되었고 병사들은 서로뿐만 아니라 혹독한 산악 환경과도 싸워야 했습니다. 지금도 터널 참호 그리고 얼어붙은 초소가 남아 하늘 위에서 치러진 전쟁의 흔적을 전합니다. 2009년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돌로미테는 동시에 놀이터이자 선격입니다. 여름에는 알프스 초원이 야생화로 만발하고 겨울에는 계곡이 눈과 침묵에 잠깁니다. 산 아래 마을들은 이탈리아의 매력과 오스트리아의 전통이 어우러져 풍경만큼이나 풍부한 문화를 자랑합니다. 돌로미테는 단순한 산맥이 아닙니다. 그것은 돌과 빛으로 세워진 살아있는 대성당 자연과 역사가 숨막히는 조화를 이루는 장소입니다. 플라이가이저, 네바다에 우연히 만든 경이. 끝없이 황량한 네바다의 블랙록 사막 한가운데 마치 다른 행성에서 온 듯한 초현실적인 풍경이 솟아납니다. 바로 플라이 가이저입니다. 붉은색, 초록색, 황금빛으로 물든 바위탑이 땅속에서 솟구쳐 오르며 뜨거운 수증기를 뿜어내는 이 광경은 단순한 자연의 경이일 뿐 아니라 하나의 사고에서 탄생한 기적이기도 합니다. 1964년에 지열 에너지를 찾던 사람들이 이곳을 시추하다가 땅속에 뜨거운 지하수를 발견했지만 우물이 제대로 봉인되지 않았습니다. 수십 년 동안 광물질이 풍부한 물이 끊임없이 분출되며 기묘하고 다채로운 바위 언덕을 쌓아 올렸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열을 좋아하는 조류가 표면에 서식하기 시작해 무지갯빛으로 빛나는 색채를 더했습니다. 오늘날 플라이가이저는 약 3.7m 높이로 자라있으며 뜨거운 물줄기는 최대 1.5m 이상 공중으로 치솟습니다. 주변에는 작은 연못과 시냇물이 반짝이며 새와 사막 생물에게 섬세한 오아시스를 제공합니다. 멀리서 보면 이곳은 마치 외계의 조각품 같고 사람이 아닌 시간과 우연히 빚어낸 기념비처럼 보입니다. 플라이 가이저를 더욱 매혹적으로 만드는 것은 끊임없는 변화입니다.
광물은 멈추지 않고 쌓이고 조류는 끊임없이 퍼지며 가이저는 해마다 새로운 형태로 자신을 조각해 나갑니다. 살아있고 예측 불가능하며 늘 변화하는 이곳은 때때로 실수조차 기적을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상기시킵니다. 플라이 가이저는 인간의 실수와 자연의 걸작이 뒤섞여 탄생한 지구에서 가장 기묘하고 잊을 수 없는 경이 중 하나입니다. 안데스산맥, 남아메리카의 척추. 남아메리카 서쪽 끝을 따라 거대한 척추처럼 뻗어있는 안데스산맥은 7,000km가 넘게 이어지며 세계에서 가장 긴 대륙 산맥을 형성합니다. 북쪽에 베네수엘라에서부터 바람이 몰아치는 파타고니아 끝자락까지 뾰족한 봉우리와 눈 덮인 거대한 산들, 그리고 세월이 새긴 계곡들이 풍경을 지배합니다. 그러나 안데스는 단순한 산맥이 아닙니다. 이는 문명에 살아있는 박물관입니다. 한때 강력한 잉카 제국이 이곳에서 번성하며 구름이 높은 곳에 마추픽추 같은 석조 도시를 세웠습니다. 지금도 고대의 길과 계단식 경작지가 절벽에 매달려 있으며 불가능한 지형을 정복한 민족의 흔적을 보여줍니다. 안데스는 또한 극한을 품고 있습니다. 그 한가운데에는 거의 7,000m에 이르는 아콩카과 산이 자리하고 있는데 이는 아시아 대륙 밖에서 가장 높은 봉우리입니다. 그러나 그 능선 속에는 메마른 사막, 비옥한 계곡, 심지어 화산의 불길까지 숨겨져 있습니다. 사실 이 산맥에는 200개가 넘는 활화산이 있어 지구 깊은 곳에서 끊임없이 꿈틀대는 에너지를 일깨워줍니다. 이곳에서의 삶은 언제나 자연과의 싸움이었습니다. 희박한 공기는 폐를 시험하고 차가운 바람은 피부를 파고들지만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여전히 안데스를 고향으로 삼고 있습니다. 페루의 라마 행렬에서 볼리비아의 활기찬 시장에 이르기까지 이곳 문화는 고난과 아름다움 속에서 끈질기고 풍요롭게 성장해 왔습니다. 새벽이 되어 첫 햇살이 눈 덮인 봉우리에 닿을 때 안데스는 황금빛과 진홍빛으로 빛나는 바다로 변합니다. 그것을 목격한다는 것은 지도를 보는 것이 아니라 살아 숨쉬는 거대한 지구를 마주하는 것입니다. 나트론 호수, 생명을 돌로 바꾸는 호수. 탄자니아 북부에는 마치 다른 행성에 속한 듯한 초현실적인 호수 나트론 호수가 있습니다. 언뜻 보면 호수의 수면은 짙은 붉은빛과 불타는 주황빛으로 반짝이며 아프리카 태양 아래에서 숨이 멎을 듯한 장관을 선사합니다.
그러나 그 아름다움 뒤에는 섬뜩하고 치명적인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나트론 호수는 지구에서 가장 알칼리성이 강한 호수 중 하나로 수온은 섭씨 60도까지 오르며 산도는 10점에 달해 암모니아만큼이나 부식성이 강합니다. 불행히도 이 호수에 빠진 새나 동물은 같은 운명을 맞이하게 되는데, 그들의 몸이 석회화되어 마치 시간이 멈춘 듯 돌로 변한 채 보존됩니다. 마치 자연이 직접 조각한 석상이 된 것처럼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명은 길을 찾아냅니다. 모든 역경을 뚫고 매년 수백만 마리의 선명한 분홍빛 홍학들이 이곳에 모여 호수 한가운데 소금으로 덮인 섬에서 번식을 합니다. 어떤 생물을 돌로 만들어버리는 물이 다른 생물에게는 안전을 제공하며 나트론 호수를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홍학 번식지 중 하나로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죽음과 생명 공포와 아름다움이 공존하는 이 역설은 나트론 호수를 지구에서 가장 기이한 자연의 불가사의 중 하나로 만듭니다. 그 거울 같은 수면을 바라보는 것은 과학과 신화가 맞닿는 풍경을 마주하는 것과 같습니다. 자, 당신에게 묻겠습니다. 이 신비한 호수의 가장자리에 설 용기가 있습니까? 대답이 예라면 셋이라고 말해보세요. 노이슈반슈타인성, 바이에른의 동화 속 요새. 독일 바이에른 알프스의 높은 곳 에메랄드빛 계곡과 안개 낀 숲 위에 우뚝 선 성이 있습니다. 마치 동화책에서 바로 꺼내온 듯한 이 성은 바로 노이슈반슈타인 성입니다. 하늘로 솟은 첨탑 눈부신 백색 석회암 벽, 그리고 숨막히는 산맥의 배경을 지닌 이곳은 종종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성이라 불립니다. 그러나 이 동화 같은 외관 뒤에는 집착과 비극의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노이슈반슈타인은 19세기 후반 바이에른의 루트비히 2세왕, 흔히 미치광이 왕이라 불리던 인물이 건설을 명했습니다. 신화와 오페라 장대한 꿈에 매료된 그는 자신의 재산을 쏟아부어 환상의 세계를 만들었습니다. 이 성은 방어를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상상력을 위한 무대 현실이 꿈에 무릎 꿇는 궁전이었습니다. 공사는 1869년에 시작되었지만 루트비히는 완공을 보지 못한 채 1886년 미스터리한 죽음을 맞았습니다. 그의 걸작은 미완성으로 남아 시간 속에 얼어붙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꿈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늘날 매년 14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곳을 찾아 울려 퍼지는 복도를 거닐며 웅장한 왕좌의 방과 화려한 천장과 숨겨진 통로를 감상합니다. 노이슈반슈타인은 단순한 성이 아닙니다. 그것은 갈망과 아름다움, 그리고 비전과 광기 사이에 아슬아슬한 경계를 상징합니다. 이 성의 마법은 월트 디즈니의 상징인 잠자는 숲속의 공주성에 영감을 주어 루트비히의 꿈을 영원히 불멸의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아침 안개가 계곡을 흐르고 탑들이 구름을 찌를 때 노이슈반슈타인은 단순한 돌과 모르타르가 아니라 살아있는 꿈처럼 느껴집니다. 직접 보아야만 믿을 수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로라이마산, 베네수엘라, 브라질, 가이아나. 구름 위로 솟아오른 이 세계의 파편 같은 로라이마산은 지구상에서 가장 초현실적이고 고대의 풍경 중 하나입니다. 베네수엘라, 브라질, 가이아나 국경에 위치한 이 거대한 테푸이 형식의 평정산은 무려 2810m에 달하며 수직 절벽은 안개로 덮인 밀림으로 곧바로 떨어집니다. 무려 20억 년 전에 형성된 이 산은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된 지질 구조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그 평평한 정상은 30제곱킬로미터 이상에 이르며 이곳에서 발견되는 식물 종의 70%는 지구 어디에서도 볼 수 없습니다. 로라이마의 정상 위를 걷는 것은 마치 공상과학 세계에 발을 들여놓는 듯한 경험입니다. 폐허처럼 보이는 검은 바위 지형, 땅에 박힌 천연 수정 결정들, 그리고 과거 시대로부터 온 듯한 기이한 식충식물들이 존재합니다. 바로 이 산이어서 코난 도일 경의 소설 잃어버린 세계의 영감이 되었고 공룡과 숨겨진 세계의 이야기로 이어졌습니다. 오늘날에도 이곳 정상에 도달하려면 밀림을 가로지르는 며칠간의 원정과 가파른 절벽을 넘어야만 합니다. 하지만 그 여정을 마친 사람들은 고요함, 신비로움, 그리고 깊은 시간의 원초적 힘을 목격하게 됩니다. 이 세계의 잊힌 지붕 위를 오를 준비가 되었다면 댓글에 11라고 남겨주세요. 바이칼 호수, 러시아. 어떤 물은 깊고 바이칼은 기억보다 더 깊습니다. 시베리아의 광활한 황야 속 지구상 그 어떤 호수와도 다른 호수가 숨어 있습니다. 단순히 가장 깊은 것만이 아니라 가장 오래되고 가장 맑고 어쩌면 가장 신비로운 곳. 바로 러시아의 성스러운 내륙바다 바이칼 호수입니다.
1642m의 깊이를 자랑하는 바이칼은 지구상에 얼지 않은 담수의 약 20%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는 북미의 5대호 전체보다도 많습니다. 그리고 이 호수는 고대의 존재입니다. 2500만 년 이상의 나이를 가지고 있으며 지질학적으로 가장 오래된 호수입니다. 하지만 숫자는 이 모든 이야기를 담지 못합니다. 겨울이 되면 바이칼은 얼어붙은 외계 세계로 변합니다. 얼음은 수정처럼 투명해지고 수 킬로미터에 걸친 갈라진 틈과 시간에 갇힌 공기방울이 드러납니다. 어떤 부분은 깨진 유리처럼 보이고 또 어떤 곳은 전기빛 파란색으로 빛납니다. 얼음이 노래하는 소리도 들을 수 있습니다. 깊고 길게 울려 퍼지는 메아리는 마치 살아있는 듯합니다. 2000 종이 넘는 고유 생물이 서식하며 그중 바이칼 물범은 이곳에서만 발견됩니다. 이 호수는 단순한 물의 집합체가 아니라 세상에 숨겨진 하나의 거대한 생태계입니다. 현지인들은 성스러운 바다라 부르고 과학자들은 자연의 경이로움이라 말합니다. 그리고 방문객들은 대부분 말을 잃습니다. 노래하는 얼음 위를 걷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인류보다 오래된 물속으로 잠수해 보고 싶으신가요? 지옥의 문, 절대 꺼지지 않는 불길. 저승의 문이 전설이 아니라 사막 속 불타는 분화구라면 어떨까요? 투르크메니스탄의 카라쿰 사막 한가운데에는 50년 넘게 타오르고 있는 지구의 상처 같은 구멍이 있습니다. 현지 사람들은 이곳을 지옥의 문이라고 부르며 실제로 보면 그 이유를 단번에 알 수 있습니다. 지름 70m, 깊이 30m에 달하는 이 불구덩이는 신화가 아닌 1911년에 일어난 소련의 시추 사고로 인해 생겨났습니다. 지질학자들이 천연가스를 찾다가 지하 동굴을 건드렸고 땅이 붕괴되며 분화구가 생겨났습니다. 메탄가스 확산을 막기 위해 불을 붙였고 며칠 안에 꺼질 거라고 예상했지만 그 불은 아직까지도 꺼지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이 분화구는 주황빛 불꽃과 유독한 열기를 내뿜으며 사막의 밤을 붉게 물들이고 있습니다. 무섭지만 눈을 뗄 수 없는 풍경, 과학과 위험, 아름다움이 충돌하는 불의 원형 미로입니다. 당신은 지구에 불타는 숨결 끝자락에 설 용기가 있나요? 지옥의 문을 직접 보고 싶다면 아래에 8비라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낮에 방문하고 싶은지 아니면 밤에 보고 싶은지도 알려주세요.
이과수폭포, 아르헨티나, 브라질. 어떤 장소는 아름다움을 속삭이고 이과수는 그 아름다움을 외칩니다. 아르헨티나와 브라질 국경을 가로지르며 펼쳐지는 이과수폭포는 단 하나의 폭포가 아닙니다. 275개의 폭포가 정글을 가르며 거대한 흰 커튼처럼 쏟아집니다. 그 중심에는 악마의 목구멍이라 불리는 U자형 협곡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80m 높이에서 물이 떨어지며 엄청난 포효를 내지르는데 그 물보라는 연기처럼 피어오르고 무지개는 허공에서 춤을 춥니다. 그곳에 서 있으면 그 소리에 생각조차 잠식됩니다. 이과수는 보는 것이 아닙니다. 느끼는 것입니다. 이 유네스코 세계유산은 나이아가라 폭포보다 거의 2배나 넓으며 무성한 아열대 우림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곳은 투칸, 재규어, 나비, 울음소리를 내는 원숭이의 고향입니다. 이곳은 소리와 물안개로 감싸진 살아있는 에덴 동산입니다. 전설에 따르면 질투심 많은 신이 도망치려는 연인을 막기 위해 강을 가르고 이 폭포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 결과 상처에서 태어난 아름다움이 남겨졌죠. 분홍호수에서 수정 동굴까지, 대나무의 속삭임부터 폭포의 포효까지, 우리의 세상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마법적입니다. 하지만 이 여정은 아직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 15개의 경이로움 중 어떤 장소가 당신의 숨을 앗아갔나요? 댓글에서 알려주세요. 그리고 세상에 가장 믿기 힘든 장소들을 탐험하는 것을 사랑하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피닉스와 함께라면 지구의 숨겨진 구석을 영원히 탐험할 수 있습니다. 세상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함께 밝혀나가 봅시다.